찝었다. 어, 뭐야, 안 찝혔어 이게? 에? 이거 어디 갔어?
도망갔어.
저기 앉아있다. 됐다. 여기 숨어있어? 자식아? 아하, 왜 이렇게 안 찍혀? 아직 적응이 더 필요해. 아니, 이대로 보낼 수 없어. 다시 간다.
응.
어디 갔어? 도망갔다.
멍청한 새끼.
<laughs>
날 못 집었네.
같은 팀 맞아?
<laughs>
와이번 위에서 시멘트풀 훔쳐버리기. 시멘트풀 넣고
몇 개 만들 거야? 두 개?
두 개. <laughs> 진짜 하루만 사는구나 이제. <laughs>
뭐 있나? 씨, 쓰고 죽어.
그래. 자, 인큐베이터 두 개 제작. 어디 어디 갈까? 추가.
또 하나는 여기.
설치. 오케이, 갑시다. 에이, 이 자식들 봐라. 이렇게 많아. 자, 대량 생산이다, 대량 생산. 야, 장관이다, 파이브. 자, 추출합니다. 하나. 딸기 음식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나오진 않았네. 확인해봅니다. 사일사일, 삼구사일.
오.
우와!
오! 우와, 우와?
우와!
왜?
우와!
뭔데? 뭔데? 뭔데?
Yes! Yes!
몇 번, 몇 번? 오!
Yes!
사일사삼! 수컷!
사일사삼 수컷 심지어 종자! 지, 지렸다!
색깔도 좋아!
인간 승리! 얘 색깔인데 또 돌변이야? 저거 뭐야? 뭐 이상한 연두색 거있다. 어쨌든 좋아. 사 번 절대 지켜.
봐봐.
사 번 절대 파괴를 누르면 안 돼. 백 퍼센트 완료 이걸 눌러야 돼. 금공 돌변 갑니다.
아, 잘못 눌렀다.
어, 뭐야?
어이, 잘못 눌렀다.
버그 뭐야? 백 퍼센트 까! 까비. 어, 뭐야? 색깔 뭐야?
우와!
우와! 색깔 뭐야?
돌았잖아!
어허.
<laughs> 바로 내 거.
야, 형광색이네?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잽싸게도 가져가네?
우와. <laughs> 색깔 뭔데?
아, 진짜.
미쳤잖아.
아, 서러라.
씨.
뭐야, 이거.
<laughs>
과연 금공? 원래 삼일팔 까면 삼이팔.
십 올랐어? 어.
십 퍼센트 오르네.
다 너 가져.
막 간다.
<laughs>
나오시고. 아, 색깔. 알투 눌러서 봐봐. 진짜 독보적이다.
우리는 초록색이랑 인연이 있나?
그래도 국방 아닌 게 어디야. 잠깐만, 그러면 이렇게.
응.
<laughs>
오케이.
이렇게 신났어.
미치광이 형이네.
네, 다음 사오정.
<laughs>
오케이.
얘네 데리고 가면 무조건 깰 것 같아, 베타. 근데 얘네 언제 기다리냐?
아니, 내일이나 오늘 안 갈 거야? 버스?
아, 저 애들로 가자고?
아, 있는 애들로 그냥 한 번 더 가는 게 낫지 않아? 아까보다 스탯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근데 진짜 왜 우리는 초록색이랑 이렇게 연인, 인연이 있냐?
그래도 카키보단 낫잖아, 씨.
음.
이거 얘도, 얘도 봐봐. 얘도 초록색 나왔, 꼬라지 봐. 아, 심지어 얘 지금 돌변이야.
<laughs>
유티 돌변인데 초록색이야.
어우, 진짜 뭐냐, 진짜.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많은 색깔 중에서 봐봐. 얘 지금 카키가 맨 처음에 끼잖아. 이 파란색도 억지로 교배시켜서 이렇게 만든 거지, 씨.
아, 근데 제 어깨에 달고 다니면 볼만하겠다, 색깔.
어, 뭐야, 푸테라.
어?
너 뭐니?
푸테라가 어딨어? 누구 거야?
맥신지?
여기로 와봐. 나 여기 거, 나 찝어줘. 왠지 내가 아까, 아, 뭐 이렇게 못 찝어. 내가 아까 전에 쫓아갔던 그 푸테라 같은데, 마이번으로? 어?
푸테라 지나간다 이거 아니야? 얘?
어, 그리고 색깔이 뭐야, 이거? 침낭 같은 건 없어?
어.
이백십이 레벨? 맥신지?
근데 색깔이 되게 특이하다.
그니까, 뭐야? 왜 우리 색깔만 이래?
<laughs> 우리니까.
흠.
<laughs> 우리 확인하러 왔나?
여기 뭐 아이템 숨겨놓은 거 아니야? 아니면 뭐 털려고 막 포탑이랑 잔뜩 가져온 거 아니야? 호환이 될 수 있어. 죽여. 어?
어, 뭐야?
뭐야, 거기선 되네? 야. 어? 아, 설마 이 근처에 다른 포즈 창고가 있대.
아, 그런 거야?
어. 어? 그 이 푸테라가 뭔가 수상한데, 여기다 이렇게 한 게? 푸테라로 자기 집 갈 때 쓰는 건가 봐. 여기다 세워놓고. 여기서.
그거 되게 어이없지. 거기서 되지.
음. 그럼 여기 어디 깔렸다는 건데? 위에야 밑에야? 아니, 남의 집 근처에 이렇게 산다고? 미치광인가? 뭐지 대체 쟤? 진짜 우리 집 털려고 하는 걸 수도 있어. 왜냐면 푸테라 저 딱 봐도 교배된 색깔이잖아. Enemy nearby. Enemy가 근처에 있다.
혹시 적에 공룡이 있다고 안 끊어지는 건 아니잖아.
진짜 그런가? 적의 공룡의 근처에 있으면 포드를 못 꺼낼 수도 있는 건가?
이따 한번 죽여보면 되지.
야, 진짜 그러면 진짜 너무 웃긴데? 옛날처럼 암살도 못하네. 와, 그럼 공룡을 무조건 입구에 빼놨는 게 맞네.
그래서 빼놓은 건가 봐.
오, 죽었다.
<laughs>
자, 인벤보 구이구이에서 데미한 거네. 보면 <laughs> 와,
어, 헛웃음 되게 싫다.
와, 우리가 단단히 오해를 했네.
음, 잘 숨겨놓고 갔는데.
네. 단단히 오해를 했네. 이런 색깔을 어떻게 찾았대, 근데? 이제 되겠지? 할까? 단단히 오해를 한 건가?
아, 단단히 오해를 했네.
그치?
프테라 꺼내졌어.
공룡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였어. 아, 포도장고 괜히 깔았네. 씨. 뭔가 이상하더라.
신기하네. 이야. 어,
어쨌든 이쪽 지형은 이제 다 끝내줘.
근데 덕분에 배운 거야, 우린 진짜.
어. 아니, 왜 남의 집 앞에 숨겨나가니까.
그러니까. 아, 그럼 우리 공룡 꺼내놓은 거 진짜 잘한 거네.
애들이 이렇게 하는 게 이유가 있다 싶었어. 근데 이건지는 몰랐어.
그러니까 전혀 몰랐어.
나 집 쳐들어가기 전에 공룡부터 죽여야 되네, 앞에.
와, 이러니까 집 털기가 더 빡센 거구나.
우리 집 털기가 그래서 빡세. 아, 열받네.
<laughs>
더 센터 보스나 한번 깨고 올까? <laughs>
알파?
아, 유티 안장이 없어. 우리 지금 그거나 할래? 비콘이나 돌아볼래? 진짜?
그래.
닥치고 비콘?
닭비?
아, 순간이동기 저기다 깔았으면 포탑이랑 딱인데.
그러니까.
아까 그 공간에다가.
아, 아, 스코치들 갈까?
근데 스코치드가 보급이나 비콘이 많은데.
음.
스코치드 가자.
아이번 타고 마실 가자.
좋았어. 이번에는 조금 더 강한 아이로 데리고 갈게.
근데 이 어센디디는 도가이번 존나 얼굴 이쁘다?
그래? 그럼 도가이번 타고 다녀.
음. 아니, 얼굴만 이쁘다고 난 타지 않아. <laughs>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집에다 독침 발사하면 어떻게 돼?
<laughs> 그런 상상하지 마.
<laughs> 저기다 싸봐야지.
아,
<laughs> 독침 발사.
아, 왜 그래? <laughs>
얘는 연타가 돼. <laughs> 연타 돼.
어, 뭐야? 어, 진짜 그러네? 와, 패치됐나봐.
어떻게 한 대 맞아볼래?
아니?
여기 사 대 천왕이잖아, 지금. 알지?
상황?
여기 사왕이야, 사왕 지금. 사 대 천왕.
우리?
뱅가드 일, 일 왕, 페인레프리 이 왕, 볼드라프 삼 왕,
어. <laughs> 꼴등이네.
사 왕 우리. <laughs> 스카이캐스.
<laughs> 냉정해, 냉정해, 스카이캐슬.
볼드라프랑 우리랑 거의 고만고만하긴 한데,
아니야, 폴드라포 순동기 열었어.
아, 그럼 우리 꼴등이야.
어, 우리, <laughs> 우리 딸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러고 생각해보니까 누가 보스 깨달라고 했던 새끼 누구였어?
아, 걔네, 생각해보니까 걔, 탈캐도 설마 페인한테 털렸나?
왜 조용하냐, 요즘?
그지?
우리 보스 깨줘. 뱅가드 형님 역시 나 있다 이러고 있는데 애가 갑자기 없어졌어.
<laughs> 아니, 뭐야? 아니, 뱅가드가, 오케이, 깨줄게, 어디야? 하고 바로 뒤통수 후려갈긴 거 아니야?
<laughs>
집까지 미행해가지고. <laughs> 너네 집 좀 구경시켜줘.
애가 없어졌어.
한 다음에 바로 그냥 스테고 꺼낸 다음에.
아, 내가 볼 때는 페인 새끼가 집 털고 다니는 것 같아, 계속.
아... 그니까. 근데 우리 집은 진짜, 진짜 천혜 요새는.
일단 한번 실패를 했어.
어.
<laughs> 딴 데는 보니까 실패 안 한 것 같은데, 우리 집만 실패했어.
어. 그치, 우리가 누군데.
그러고 우월갑바 뺏기고 우리가 보스전에서 <laughs> 버리고 왔어.
어. <laughs> 땅바닥에 그냥 버리고 왔지.
<laughs>
아, 뱅가드랑 페인이랑 둘이 그냥 영혼의 맞다이 한번 떴으면 좋겠다.
페인이는 어디 살까?
그니까. 구일구육. 아, 진짜. 나와.
아, 길막하는 거 봐, 또.
갑니다. 노랑 비콘, 노랑링 내꺼. 먹어줄게. 잘 봐. 오늘을 기억해. 자, 갑니다.
그럼 그렇지 뭐.
홀로스코프 장착물.
와, 진짜 빠르네, 씨.
그니까.
오!
뭐?
역시!
역시?
나는 나쁘지 않아요. 중형 두 개.
중형 포탑이 두 개 나왔다고?
야야.
와, 돌았다. 뭐냐?
요거랑 다르지.
똥손이 원래 한 건 하는 거야. 큰 거.
한 번을 한 건을 한 게 없어.
무슨 소리지? 증명할게. 갑니다!
뭐, 누구 하나 돈이야.
견습의 장총도면 바로 나오시고 하나 더. 유티 한 장 그 실루엣을 상상하면서, 어? 파솔로스쿠스가 뭐지? 파솔로스쿠스 장인 도면. 까바 까바. 아, 우월 철도끼. 생짜야.
보면 나오는 게 쉬운 게 아니야.
맞아. 오, 저 빨간 비콘 보이네.
빨간 비콘이다.
내가, 내가 찜해놓은 건데?
아, 그래?
응.
예, 예, 드세요. 어, 노비다, 노비.
형은 노비가 어울려.
예, 그 노란 링에서 네가 좋아하는 손 보호구가 나왔어요, 방탄.
나는 레드가 어울려. 생짜는 취급 안 합니다. 어, 링인가 저거? 레드 링? 어, 레링인데? 이거, 이거 모른다. 학원 한다.
제발.
사고 친다.
예, 제발 쳐주세요. 친다는 말만 수십 번, 수백 번이야.
이전쟁 끝낸다. 이거 뭐 당연히 나오지. 갑니다. 레드 링! 중형 포탑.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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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우와! 우와! 와! 일단 중형 포탑, 풍력발전기, 배가 유티라누스 안장 도면
어, 나도 먹었어, 중형은. 오, 드디어 나왔다, 유티.
육십육 점 칠. 와.
아, 진짜 이제 하나 했네.
아, 미쳤잖아. 돌았잖아, 그냥.
뭔데 피지컬. 잠깐만, 근데 내 눈앞에 보라링 뭔데 이거. 와, 여기서 유티가 나오냐. 귀엽다 진짜.
대박.
아, 진짜 오늘 사고 뭉치 사고 친다 오늘 진짜. 방탄까지 먹으면 진짜 그야말로 난세의 영웅.
먹으면 영웅 인정. 역사적인 이름을 남길 수 있는 거야.
<laughs> 자, 보라링 갑니다. 사고 칩니다. 가자. 뭐야 이게. 왜 철제 집 세트가 나오지?
와, 그래도 유티가 나오긴 하네.
그니까.
다행히.
그러면 더 센터 알파 도전해볼만 하겠다 진짜.
어,
오케이, 성공적 복귀. 귀한 유티 한 장이 왔다. 아우, 정리하는 것도 일다. 야, 이거 오늘 여기까지 할까?
그래?
이야, 형광색 예술이다.
해큰 준비 끝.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지덥 유튜브 좋아요 구독을 눌러봐. 좋아요 누르면 지렸다 지렸어. 구독을 누르면 개이도쿠. 알람 설정하면 날아오르라. 아무것도 안 하면 머리 딱대.